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2023년 채용박람회를 지난 12일 구청 6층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채용박람회는 경기 침체로 위축된 고용시장의 채용 분위기 확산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해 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하고 구직자에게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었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총 35개 기업체가 직간접적으로 참여하며 직접 참여 15개 기업에서는 1대1 현장 채용 면접을 진행하고 간접 참여 20개 기업에 대해서는 이력서 접수를 대행했습니다. 또한 계양구는 이날 구직자의 현장 면접 채용률을 높이기 위해 이력서 작성 기법 및 면접 노하우를 주제로 취업 특강을 진행했는데요. 인천 북부 고용복지 플러스센터와 계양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 등과 연계해 경력단절 여성과 중장년층 등 취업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상담과 홍보관을 운영하며 부대 행사로는 취업 타로, 퍼스널 컬러 진단과 이미지 컨설팅, 이력서 사진 무료 촬영 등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앞으로도 다양한 구인 수요에 대응하는 다양한 채용 행사를 마련해 기업의 구인난 해소와 구민에게 실질적인 취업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6일 계양구를 방문한 라오스 사바나켓주 카이손 폼비한시와 두 도시 간 의료, 체육, 경제 등 다방면의 교류협력 추진을 위한 우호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라오스 사바나켓주 라오스 중남부에 위치해 라오스의 사반세노 경제구역을 중심으로 현재 수많은 다국적 기업을 유치한 라오스의 경제 중심지이며 수도인 비엔타인 다음으로 큰 도시인데요. 이번 협약 체결은 지난 5월 두 도시 간 체결한 우호교류 의향서의 연장선에서 양 도시가 국제 우호교류 도시로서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와 협력을 추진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윤환 계양구청장과 프라송신 카이손폼비 시장은 이번 우호교류 협약 체결을 통해 공동의 번영을 위한 다방면의 사업을 추진할 계획인데요.
위 카이손 폼비한시 공동대표단 여러분 모두를 열렬히 환영, 또한 미래 세대를 위한 중장기 사업을 추진하여 꿈을 향해 변화하고 끊임없이 발전.
윤환 계양구청장은 오늘은 양 도시가 우호교류의 공식적인 체결을 알리는 중요한 날이라며 향후 두 도시가 적극 협조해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적인 관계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